요즘 쿠팡 뉴스 많이들 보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유튜브를 보고 있다 보면 몇 차례 스크롤을 넘기기도 전에 쿠팡 뉴스들이 계속 새롭게 올라오고 또 한두 개를 보다 보면 이어서 쿠팡 내용들을 계속 보게 되는데요. 다양한 충격적인 의혹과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는 가운데에서 오늘 또 제가 그동안 했던 얘기랑 약간의 연관성이 있는 부분이 있어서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제가 지금 현재 아침 9시인데 조금 전에 8시쯤에 카페에서 본 내용은요. 쿠팡에서 산재 처리가 된 건을 승인 취소하는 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승인 취소 요청을 하기도 했고요. 근데 이때 정부나 뉴스의 입장은 이 산재에 관련해서 승인 처리가 나더라도 쿠팡에서 비용이 나가는 게 아니고 근로복지공단에서 비용이 나가는 것이고 요율이 오르지 않도록 또 법도 개정을 했다. 그런데 쿠팡이 왜 산재 승인을 이렇게까지 취소하려고 노력하고 비용을 들이고 있느냐에 대해서 또 의혹이 불거지고 있는데요. 제가 그동안 산재, 소음성 난청과 관련된 산재에 대해서 사업주가 사업자의 책임을 다하지 못했을 때 또는 산재 승인이 났을 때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저는 그동안 계속 알아보면서 그런 문제들을 휘말리기 전에 청력보호구를 구비해서 소음이 심한 산업 현장에서 사고와 난청으로부터 근로자를 보호하세요. 이런 영상들을 계속 올리고 있었는데요. 이 이유가 첫 번째는 산재가 승인이 되면 관리 감독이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선례가 또 생깁니다. 이번 건으로 이렇게 선례가 생기면 그 다음에 유사한 일이 생겼을 때도 계속 그것들이 다 승인이 날 것이고, 그러면 쿠팡의 사업주 입장에서는 당연히 사업의 난이도가 계속 증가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이런 관리 감독 하에 있다면 너무 잔인한 얘기지만 근로자들에게 근무나 일을 시킬 때 당연히 계약서상 조건 내에서 같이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사업주 입장에서 일을 부탁하고 간곡하고 간절하게 일을 돈을 드리면 주면서도 일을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하게 돼야 되는 이런 포지션으로 입장이 바뀌게 되고, 또한 평판 문제도 걸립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뭐 좋은 예는 아니겠지만 좋은 얘기도 아니고요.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쿠팡에서 이 산재 승인을 취소하려고 소송까지 진행을 했다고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보고요.
따라서 이 쿠팡 외에도 사업주분들, 그리고 소음이 심한 산업 현장 혹은 공장 같은 데서 사고가 날 발생 위험이 높은 사업주분들은요, 항상 이 복지, 산재 보호 관련 법률이나 규정들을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 제가 항상 얘기하던 포낙 세레니티 초이스는요, 일반 주황색 폼 타입 귀마개랑 다르게 귀를 꽉 막지 않아서 장시간 동안 근로자가 안전하게 끼고 있기가 좋고요. 또 귀를 꽉 막는 타입이 아니고 필터 타입이다 보니까 이 청력을 보호하고 소음을 줄이면서도 주변 환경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하고 대화도 할 수 있고요. 그러면은 뒤에 누가 지나가는지 어떤 알림음 같은 것도 당연히 듣고 어떤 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을 거고, 또한 소음으로부터 난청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 산재가 어려운 이유는요, 승인이 나고 안 나고, 승인이 난 이후에 항상 뭔가 관리 감독하고 입증하고 유지하고 뭔가 보수하고 하는 비용들이 계속 올라가면서 진짜 쉽게 말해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업의 난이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법규나 법률 같은 것들을 잘 숙지하시고 소음이 심하거나 다칠 위험이 높은 사업장이라면 이 포낙 세레니티 초이스가 어떤 제품인지, 이것을 왜 만들었는지, 이게 내가 그동안에 지급해오던 청력보호구, earplug 그 폼 타입 귀마개랑은 어떻게 다르고 이런 걸 왜 만든 건지를 좀 알아가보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2026년도니까 내년에 각자 본인들 사업에 또 새로운 출발을 하실 때 어떤 좀 보수하고 재정비하면서 또 이렇게, 아, 나도 이런 비슷한 일을 겪을 수 있으니, 나도 물류창고 일을 하니, 나도 공장을 운영하고 있으니 등등 이렇게 좀 정보를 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항상 사고는 나기 전에 예방해야 되고요. 난청도 난청이 생긴 이후에는 아무리 좋은 보청기를 껴도 옛날 같은 청취 느낌을 받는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한 일이니, 난청 또한 난청이 발생하기 전에 청력 보호구를 잘 착용해서 난청을 예방하고 청력을 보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